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 중국의 연태, 대련, 또 산동 이 앞바다에 북한 선박 5척이 이제 중국 공안에 의해서 또 압류된 소식이 또 전해왔습니다. 자, 이 사건과 관련해서 중국의 브로커 30명이 추가로 체포가 됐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중국 정부가 거듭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중국 연해 또 북한 이 바다에서 밀수는 끊임없이 이루어져 왔고, 이 밀수 때문에 이제 중국의 밀수업자들이 상당한 돈을 벌고 또 단둥이나 일부 중국의 공안들이 밀수업자의 상납을 받으면서 또 많은 돈을 축적을 했습니다. 자, 중국 지도부가 이 밀수를 완전히 뿌리 뽑기 위한 최후의 전쟁에 돌입을 했고 이제 막바지 단계에 들어왔습니다. 자, 아무리 북한이 러시아와 교류를 하면서 필요한 물자들을 가져온다고 해도 러시아는 이제 대부분 물자가 유럽이나 또 중국에서 수입을 하기 때문에 북한이 필요한 이런 여러 가지 물자들을 러시아가 충당할 수 없습니다. 중국과의 교류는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중국 정부가 다 막아버렸죠. 중국 정부의 거듭되는 압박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미련을 버리지 않고 계속 밀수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 김정은 정권 1호 물품 뭐 계속 필요한 거지요. 분기별로 한 번씩 들어가야 되는데 유럽을 통해서 또 중국을 통해서 이런 물자들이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필수 품목들이 또 들어갑니다. 자, 이제 시진핑 김정은과의 관계는 이제 풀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자, 이번에 러시아 전승절 때 푸틴이 북한과 중국을 화해시키려고 둘 다 불렀는데 김정은이 시진핑과 마주서고 싶지 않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딱 오겠다고 약속을 해놓고 안 갔습니다. 자, 이 사건 때문에 중국과 북한 간의 관계는 더 악화됐고 지금 뭐 완전히 지금 중국 정부는 북한을 끝장내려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화물선 5척은 굉장한 큰 규모의 물량을 가지고 있고 돈으로 환산하면 한 3억 달러어치의 엄청난 물량이 지금 잠겨 있습니다. 자, 중국 정부는 이 화물선 압류를 압류 동시에 그 다음 날에 경매 처분해가지고 모든 수익을 국고 처분했습니다. 자, 북한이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판에 이 물자들을 전부 다 몰수해가지고 국가로 귀속한다는 것은 북한 정권에게는 정말 뼈를 때리는 엄청난 고통이 동반되는 이제 그런 압박이 아니겠습니까? 자, 문제는 뭐냐면 밀수를 완전히 끊고 중국이 막아서는 것이 현실화 된다면 북한 정권의 붕괴는 이거는 이제 뭐 그냥 붕괴될 수 있다 이렇게 가정하는 것이 아니라 붕괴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제 러시아와 북한이 거래하면서 여러 가지 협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북한이 러시아에 가가지고 버는 돈들은 전부 다 군수 물자, 북한군 현대화에 쓰기 때문에 북한 경제하고는 무관합니다. 자, 중국과의 교류를 통해서 북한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최소한의 불씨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완전히 지금 끊어버림으로 인해서 북한 정권은 이제 질식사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단계에 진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번에 체포된 중국인들 그러니까 북한의 밀수를 목숨 걸고 도와준 중국 업자들 한 30명이 지금 최후로 몽땅 체포돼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중국에서 북한을 도와가지고 밀수를 도와줄 중국인들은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됐다는 겁니다. 완전히 씨를 말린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막대한 벌금과 형벌을 가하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이제는 더 이상 북한과 뭔가 거래를 도와줬다가는 패가망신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이번 중국의 여러 항구에서 북한 선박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그러니까 북한 선박인데 이제 중국 선박으로 위장을 해가지고 몰래 밀수배로 접근했던 것들이 전부 다 중국 안전부 공안에 체포가 되면서 싹 다 지금 몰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해상에 북한의 많은 배들이 지금 중국에 들이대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예 엄두조차 지금 낼 수가 없습니다. 자, 북한과 중국 간의 이런 갈등 구조가, 자, 우리가 이제 피상적으로 뭐가 이제 뭐 사이가 안 좋다, 이제 이런 단계는 지나선 것 같다. 그야말로 북한 김정은 정권이 질식사를 할 정도로 중국이 지금 북한의 목을 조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러시아 전쟁이 이제 끝난 다음에 푸틴이 김정은을 차버리게 되면 진짜 북한 정권은 끝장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직면할 것입니다. 자, 북한 내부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끓고 있고 북한의 민심은 정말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엄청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이번 사건을 저희가 자세하게 여러분께 지금 설명을 해드리면서 또 추후에 이런 북한과 중국 간의 이런 갈등 구조나 사건들이 발견될 경우 우리는 신속하게 여러분께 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